자, 박셀바이오 교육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박셀바이오는 이제 한국파마하고 또 기술적으로 같이 보실 수 있는 부분은 거래대금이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도 새롭게 터진 이후에 흐름이 연출이 된 거죠. 그러니까 1,500억이라는 거래대금이면은 전체 시장에서 거래대금 최상위 20위 안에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실상 한국파마가 시가총액이 이렇게 높은 종목은 아니에요. 이번에 주가가 또 많이 미끄러져 내려가서 시가총액이 2천억 수준까지 빠져내려갔던 그런 종목입니다. 첫 번째 거래가 이제 1,500억 터졌을 때 종가 기준으로 34,000원이면은 3,400억 분이 시가총액이 형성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방안에서는 뭐 공격적으로 볼 수는 없고 개별적인 기준에서 보실 수 있는 정도 수준의 종목. 마찬가지로 SK바이오사이언스 이틀 연속 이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 지금 뭐 고점 대비해서의 기준이라고 그러면 14.7%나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2천억이 넘는 시점에서의 거래대금 형성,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 형태 확인형이 터지면서의 거래대금료 형성, 여기서부터 이제 단기간의 흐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박셀바이오도 그렇고 뭐 일동제약도 볼까요? 일동제약도 최근의 흐름에서 거래대금이 1,500억 이상, 2천억 이렇게 터진 그 시점에서부터 변동성이 확대된 겁니다. 박셀바이오는 개장초 라이브 방송에서 일단 먼저 설정을 잡아드리고 코멘트를 해드렸는데, 지금 상한가 들어가자마자의 기준이니까 상한가 들어간 거래대금이 1,500억을 넘긴 기준이 됩니다. 일단 8천억 원까지 시가총액이 형성돼 있는데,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 거래대금이 최근 들어서 없다가 들쑥날쑥 뭐 2천억 정도, 1,500억 이상 거래대금이 형성된 적이 뭐 5월 달에 또 3월, 4월 뭐 이럴 때 한 번씩 거래대금이 형성되어 줬어요. 거래량 기준에서는 뭐 사실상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는 않고요. 결론적으로 거래대금이 오래간만에 1,500억을 넘기는, 근데 개장 초에 이미 뭐 거래가 어마어마한 거죠. 갭상승 부분이 9%까지 형성이 됐었기 때문에, 그리고 훅 밀렸다가 되돌리는 기준에서 거래가 뭐 월등히 실린 겁니다. 뭐 보도자료 내용은 야간 방송 때 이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만, 보도자료가 분명히 있겠죠. 어떤 뭐 이슈가 있겠죠. 결론적으로 이제 펀더멘탈적인 부분인데, 펀더멘탈적인 부분은 아시다시피 제약바이오 쪽의 펀더멘탈은 사실상 컨센서스 자체가 뭐 나오지도 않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의 기준이에요. 없어요. 전망치 자체, 뭐 매출, 뭐 이것을 저평가 상태라든가 혹은 엄청난 성장성이 부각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서 들여다볼 수 있는 종목군 자체가 되지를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뭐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박셀바이오, 피플바이오 신규 상장 이후에 비정상적인 거래량 거래대금 형성됐을 때 그럴 때 기준하고 이제 사뭇 또 다른 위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컨센서스 놓고 보실 때 절대 저평가여서 접근하는 종목이진 않다. 저평가의 기준으로 설정해서 들여다보기는 어렵다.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고, 그 첫 번째 거래대금이 수반된 기준에서의 흐름이라 들여다보는 겁니다. 내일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연속성을 가져갈 수 있느냐의 기준인데, 최근 들어서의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사실상 뭐라 그럴까요? 그 최근 기준도 설정해서 놓고 본다면 코로나19의 확장 국면에 거래가 수반된 흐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거래 보시면은 거래 수반되고 변동성의 크기가 확장되고 거래 수반되고 변동성의 크기가 확장되고 뭐 그런 수순을 계속 밟아온 거거든요. 그래서 뭐 개장초에 라이브 방송에서는 이제 들여다본 거고, 얘를 뭐 전체적인 교육이 라이브 방송에서만 간단하게 뭐 박셀바이오입니다. 거래량이 첫 번째, 최근 들어서 이제 거래가 터진 흐름의 기준점이 됩니다. 요 정도. 그러고 나서 이제 상한가 바로 진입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일동제약으로 우리는 설정 범위를 놓고 보게 된 거죠. 일단 올해 들어서의 이제 주봉 차트 놓고 보시게 되면은 이런 기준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소나가 영선을 돌파한 게 되고요. 지금 거래가 이제 수반되면서 이 기준에 소나가 영선을 돌파한 거고, 일주월봉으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봉은 이제 거래대금 때문에 하나 잘라놓긴 했는데, 일주월봉 전체적으로 이렇게 놓고 보시고, 월봉은 이제 전체 기간, 그리고 주봉 뭐 올해, 그리고 이제 일봉은 6월 이후에 일주월봉에서는 요 정도 범위를 잘라놓고 보시더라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요걸 잘라놓으면은 뭐 저희 직원분들은 추가적으로 자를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이제 분봉을 놓고 볼 겁니다. 그래서 분봉 기준에서 거래량 부분이 좀 체크를 해놓을까요? 체크를 해놓죠 뭐. 이렇게 해서 거래가 이제 터지면서의 흐름으로 이렇게 연출이 된 거고, 그리고 요 기준에서도 이제 뭐 변형이 됐든 뭐가 됐든 요렇게 놓여져 있는 흐름에 갭에 대한 목표 주가는 이제 한 템포 더 들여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상한가까지 진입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월봉 기준에서 이제 거래가 더 수반되면서 장악형의 흐름을 가지고 갈 수 있겠느냐. 그렇게 실주 월봉. 그리고 차익 실현 범위나 이런 부분도 설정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상한가 진입을 해도 우리는 차익 실현 범위를 설정하는 게 옳다라고 잡아드리고 있죠. 323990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배운 기준점대로 한다면 오늘 뭐 시초가 기준에서부터의 또 바닥 대비해서의 되돌림의 흐름까지 분봉에서 좀 더 또 보고요. 요렇게 상한가의 기준, 상한가의 절반 이상 차익 실현, 또 2% 상한가 풀리고 2% 밀리면 전량 차익 실현. 편익 기준에 대한 설정 범위는 이제 의미가 없죠. 의미가 없고, 시초가 부분 돌릴 때나 저가 고가의 뭐 3분의 1, 2분의 1인데 저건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고 이 정도. 그리고 이제 왜 상한가에 차익 실현하는지에 대해서는 좀 녹화합니다. 자, 녹화하고 그럴 때는 그냥 대기하세요. 밖에서 들어오시지 마시고. 네, 마이크 커져 있으니까 좀 주의 좀 하시고 좀 참 힘드네요. 힘들어. 장도 힘들고 참. 아휴. 텍스 전략 부분까지 다 설정을 할 거고요. 일동제약은 뭐 쭉 밀려 떨어지네요. 그 차익 실현 범위까지 설정을 해드렸으니까 뭐 그 기준에서 좀 보셨으면 될 것 같고, 분봉이에요. 분봉에서 이제 놓고 보셔도 될 만큼의 흐름인데, 이게 거래가 상당히 터져 있는 사실 거래입니다. 그리고 전거래일 대비해서 이제 우리는 보시면은 상한가에도 절반 이상의 차익 실현 범위를 설정한다라고 기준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이제 상한가 이탈 후에는 만약에 상한가 이탈이 된다면 고점 대비 2%, 그래서 매직 계산기에서 그 기준을 설정을 잡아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53,000원 정도의 기준이 되겠죠. 그리고 편입의 기준은 1조 미만짜리 종목이기 때문에 아주 특이한 케이스는 20%까지. 이 아주 특이한 케이스는 뭐냐면 개장 초에 이미 거래대금이 2위 뭐 이렇게 올라왔어요. 시가총액은 1조 이상짜리 종목 시가총액 1조 이상짜리 종목 몇 개인지 그것도 표 작업 해주세요. 대략적으로 지금 시가총액 1조 이상짜리 종목이 한 200, 한 50개 정도 되잖아요. 240개? 많이 미끄러졌으려나요? 그러니까 240개라고 치고, 그렇게 됐을 때 시가총액 그 1조 미만인 이런 종목이 거래대금 2위까지 올라왔다? 그럼 뭐 아주 특이한 케이스의 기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최대폭 여기까지. 그러면 41,700원이 전일 종가였으니까 41,700원 곱하기 120% 하면 5만원 수준까지가 딱 편입이 될 수 있는 범위로 설정을 해도 크게 뭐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정확히 이자락이 돼요. 왜 정확히라는 표현을 쓰냐면 앞전 부분의 저고점을 부딪히고 이제 눌렸단 말이에요. 그죠? 저고점을 부딪히고 눌리고 명목 가격이 되기도 하고 뭐 20% 기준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일단은 이렇게 설정이 돼 있는데, 요 기준 범위에 5만 원의 재돌파 기준에서 그러니까 20%대까지 우리가 들여다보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5만 뭐 400원 뭐 이런 수준까지 편입의 기준 설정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그 하나씩 놓고 볼게요. 뭐냐면 매직 시그널에서 매수 사인이 이렇게 나오고 거래가 이제 수반돼 있을 때 기준. 근데 요 자락은 거래가 터지고 갭상승이기 때문에 거래가 터지고 음봉으로 미끄러졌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중립의 기준이 됩니다. 그죠? 중립의 기준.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저점 대비해서 2% 들어 올릴 때 기준을 잡습니다. 저점 대비 2%. 그렇게 하고 매직 시그널에서 다시 이제 매수 라인이 꺾여져 나올 때가 여기도 이제 다소 중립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시그널 자체가. 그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매수 라인 나오는 부분들은 요 정도 범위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매수제한의 기준. 그래서 다시 영선 넘기고 거래 수반되면서의 흐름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까지의 편입 기준이 설정됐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 범위가 차익 실현의 기준이 나오지가 않죠. 매직 시그널이 꺾여진다 할지라도 주요한 게 뭐예요? 주가가 미끄러져 내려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최소 범위 우리가 차익 실현 설정 범위를 가지고 갈 때의 기준에서처럼 차익 실현 범위를 설정할 때 어떻게 기준을 잡아요? 차익 실현 범위를 설정을 해서 거기서 이제 그 고점 대비해서 움직임 폭 1%라든가 뭐 1.5%라든가 그런 기준을 잡아서 놓고 보는 게 맞죠. 그래서 일단은 그 차익 실현 범위 설정 범위를 가져가고, 그리고 잠시만요. 지금 마우스가 없어졌어요. 커서가. 커서라 그러나요? 화면이 지금 멈춘 건가요? 움직이는데 마우스가 건전지가 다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저 죄송한데 그 계시면은 한번 깨물었으니까 되긴 될 것 같아요. 아, 불 들어왔어요. 일반형 건전지 좀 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 그 건전지 하나만 주세요. 일반형 건전지. 저 자락에서 이제 매직 시그널이 하향돼서 꺾여져 내려왔지만 주가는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횡보하고 있는 측면이기 때문에 일단 어찌됐든 그 부분에 있어서 보시면은 아이고 다 지워져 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다시 그림을 그려드리면 빨간색으로 이제 표시할 수 있는 범위가 요 자락의 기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초록색 부분이 요 자락, 그죠? 중립적인 부분, 오히려 이제 관망이 맞겠죠. 그리고 여기도 중립적인 부분. 그러나 이제 들어 올릴 때 요 자락이 편입단가, 편입의 기준을 설정할 수 있는 범위가 되는데, 벌써 이미 이제 거래가 저 정도면은 실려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변동거래량 부분을 야간 방송 때 보여드릴 겁니다. 변동거래량 부분을. 그래서 대략 실질적으로 이제 편입 기준 설정 범위가 잡히는 거는 한 47,000원. 좀 빠르게 진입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뭐 45,000원 정도 수준에서도 시초가 돌리는 흐름, 요자락 범위까지 해서 편입 설정 범위가 잡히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편입의 기준은 요 정도.
앞전에 흐름에서 차익 실현 범위는 다소 애매하죠. 매직 시그널이 꺾여져 있다 할지라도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서 이제 저 검은 색깔 선이 마지노선 20% 등락 범위의 선, 그 정도까지에서 이제 그 기준을 설정을 했다면 10시 이전에 마지막 편입까지 설정이 되고, 그러고 나서 절반, 상한가의 절반 정도 차익 실현을 하고, 그러고 나서 나머지 물량이 이제 오버나이트해서 가져가는 기준에 전략을 설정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이제 첫 번째 거래 터지고 전체가 다 들여다보고 전체가 다 같이 접근 범위를 설정했으면 가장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는 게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되는 거죠. 목표 주가 설정 범위는 내일 정도 기준에서 이제 갭이 추가적으로 나오면 어차피 이제 갭 상승이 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때 한번 설정을 해보면 될 것 같고, 매직 계산기 기준에서 이제 좀 전에 잘라드렸는데 그 기준을 놓고 보면서 텍스 전략을 가져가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상한가기 때문에 의미 부여할 수는 없지만 차익 실현 범위나 이런 부분을 같이 설정을 해서 놓고 볼게요. 자, 박셀바이오 교육 부분 7월 18일 13시 52분 매직 계산기 기준에 42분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54,200원 기준이 되고요. 54,200원 상한가죠. 그래서 29.98%. 그러니까 시장만 좋으면 얼마든지 이런 종목 계속 들여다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좋다는 기준은 우리 이 종목의 변동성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나와주면 얼마든지 들여다보고 편입 설정 범위 가져갈 수 있다. 342만 2,561주, 1,704주 억원, 그리고 13시 53분 기준에 거래대금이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7위에 놓여져 있네요. 프로그램 쪽은 의미가 없고, 고점이 뭐 상한가 그대로죠. 54,200원.
29.98. 그리고 차익 실현 범위는 상한가 퍼센트 익절 고점이, 그리고 고점 대비 2% 조정 얼마예요? 그러면 53,100원 차익 실현. 이렇게 해서 신규 추가 재편입의 기준은 일단은 익일 설정 이렇게 합니다. 그 의미 있는 거래량의 기준은 일단 오늘 거래량 그대로 일단 최소 범위 300만 주 이상 실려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텍스트 전략까지 마무리를 해드리고 일단 박셀바이오 올려드릴 텐데, 이 박셀바이오를 놓쳤더라도 일동제약의 기준을 또 들여다볼 수 있었죠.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윤정두 검색하시고 그리고 나서 공식 홈페이지 찾아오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있어요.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VIP 혹은 VVIP 방에 오셔서, 가급적이면 VVIP 방에 오셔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